안녕하세요. 지수 읽어주는 지수입니다. 현재 리플은 SEC와 소송이 진행 중이고 작년에 있었던 약식 판결에서 기관에게 판매된 리플은 증권이고 개인에게 판매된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라는 판결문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기관에게 판매된 XRP에 대해서 SEC와 벌금 협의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SEC는 20억 달러를 요구했었고 여기에 대한 답변서에서 리플은 1,000만 달러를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SEC 측에서 이제 여기에 대한 답변서를 내놓을 차례였고 그 예정된 스케줄이 5월 6일이었는데 이 부분을 소송을 담당한 판사가 당시에 29일까지로 앞당기는 명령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이렇게 새로운 스케줄로 진행이 되지 않았고 기존 스케줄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제 날짜로 SEC 측에서 이 답변서를 제출했습니다. 오늘 날짜로 현지 시간 양측이 또 한 번 만나서 이 서류를 공개하기 전에 가릴 건 가리자는 협의를 진행하게 되었고 이게 이제 내일 날짜로 이 서류가 공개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 또 리플 시세가 반응할 수 있겠고 다음 주와 다다음 주 한 번씩 더 서류를 양측이 제출할 게 있으면 제출할 수 있는 날짜가 정해져 있고 이 스케줄이 마무리가 되면 이제 남은 건 판사의 최종 판결이 되겠습니다. 통상적으로는 소송 마무리된 이후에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 결과에 따라서 작년처럼 이때는 꽤 크게 시세 반등을 할 수 있겠지만 그 이후에 또다시 SEC가 항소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소송이 올해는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로 이 소송 이슈가 리플 시세에 가장 큰 영향을 줄 수 있겠고요. 또 한 가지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리플에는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같이 살펴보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올해 2월 달에 미국 내에서 다시 송금 사업을 재개하겠다는 발표를 했었죠. 그 후 일주일 만에 Standard Custody and Trust라는 미국 내 정부의 인가를 받은 암호화폐 수탁업체를 인수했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리플은 2020년도 12월 달 SEC가 처음 리플의 소송을 제기하고 나서 미국 내 사업을 철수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많은 거래소에서도 상장 폐지가 되는 악재가 나왔었죠. 이후부터는 리플의 대부분의 수익은 미국 외에서 발생을 했었고 리플이 본사를 유럽이나 두바이 쪽으로 옮길 수도 있다. 유럽의 영국이나 아일랜드에 이런 부분을 실제로 알아보고 있다라는 뉴스들도 나왔었죠. 그런데 2월달 들어서면서 미국 내 사업을 재개하겠다는 발표를 한 거고 실제로 그런 움직임들을 가져갔는데요. 그러면 리플이 왜 이 시점에서 어떤 걸 믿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와 사업을 재개하려는 걸까요? 미국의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에서 리플이 선물 시장에 새롭게 상장이 됐습니다. 현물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약식 재판이 끝난 이후 다시 재상장이 됐었지만 선물 시장에는 처음으로 상장이 된 거죠. 여기서 리플과 코인베이스의 관계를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미국에는 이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라는 DCG가 있죠. 가장 유명한 암호화폐 벤처캐피탈이라 보시면 되겠고, 여기에 설립자이자 CEO 베리 실런트는 제2의 워렌 버핏이라고 평가받는 암호화폐 업계에서 꽤 중요한 인물입니다. DCG에서 바로 방금 살펴본 코인베이스를 자회사로 소유하고 있고, 또 DCG는 리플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렇게 미국 내 기업들끼리 연관이 되어 있다는 걸 먼저 말씀드린 거고, 또한 DCG는 코인베이스와 리플뿐만 아니라 그레이스케일도 소유하고 있고 여러 다른 기업들의 지분을 보유하고 그 중심에 있는 기업이죠. 그리고 코인베이스 외에도 최근 미국에서 새롭게 문을 연 거래소가 하나 있는데요. 이 거래소는 블랙록, 피델리티 등을 비롯한 미국 뉴욕 월가의 대형 기업들이 함께 만든 거래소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거래소에서는 개인이 아닌 기관들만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함께 만든 거래소다 보니까 출시 전부터 엄청난 주목을 받았었고, EDX 마켓이 출범할 당시에 상장이 되고 거래 가능했던 코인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렇게 단 4개의 코인만 있었습니다. 이 중 비트코인 캐시는 작년 11월 달에 상장 폐지가 됐죠. 그래서 당시에 떠돌던 루머가 바로 EDX 마켓에서 비트코인 캐시가 상장 폐지됨에 따라 그 비어있는 자리에 리플이 추가될 수도 있다라는 루머가 돌고 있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실제로 진행되지는 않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루머가 수그러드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선물 시장에 신규 상장했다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그 코인베이스의 홈페이지에 가서 이 선물 시장 쪽을 살펴보면 단 4개의 코인밖에 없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그리고 최근에 추가된 리플의 XRP. 위에 3개의 코인은 방금 EDX 마켓에서 본 코인들이죠. 지금 이런 연관성이 계속해서 보이고 있고, 미국 SEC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도 이러한 발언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는 증권 여부를 장담하기 어렵다. 이 코인들은 EDX 마켓이 출범할 당시에 상장되어 있던 그 4개의 코인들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비트코인 캐시가 상장 폐지가 되면서 그 자리를 리플의 XRP가 상장된다는 전망을 해보는 거죠.
결국 리플이 계획을 바꾸면서 미국 내에 사업을 재개하겠다고 발표한 이유는 이러한 배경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리플 가격이 하락할 때마다 고래들이 사고 있다는 기사가 계속해서 나오는 이유, 이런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리플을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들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코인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내용이니 지금부터 딱 1분만 집중해 주세요. 최근 뉴스에 이런 내용 많이 뜨죠? 2030 코인 부자 탄생, 한국 코인 부자 급증. 그리고 실제 주변을 둘러보시면 다들 명품의 고급 스포츠카, 넓고 좋은 집들. 아, 진짜 나 빼고 다 잘 사는구나. 이런 생각 한 번쯤 하셨을 텐데요. 분명 그들과 똑같은 어플로 똑같은 코인에 투자했는데도 왜 이렇게 자산의 격차가 크게 벌어진 걸까요? 도대체 우리가 모르는 급등 종목이라도 있는 걸까요? 사실 대부분 투자자들이 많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차트나 기술적인 부분이 아닌 이론적인 부분인데요. 암호화폐 투자에 있어서 이론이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떤 코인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이 뉴스가 호재인지 악재인지 우리는 이런 정보들에 접근하면 할수록 이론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죠. 사실 이 코인의 이론은 공부하기도 어려울 뿐 아니라 막상 공부하려고 해도 마땅히 공부할 곳이나 방법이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나 유료 강의를 듣자니 죄다 딴소리를 하거나 너무 어려운 말만 해서 공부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저희 구독자들의 마음을 저는 충분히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책이며 무려 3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한다면 저의 선행을 누군가가 악용할 가능성이 높아서 무분별하게 나누어 주다가는 모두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딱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책이 입고되는 순간 바로바로 차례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번호는 010-6815-2101, 010-6815-2101번입니다.
근데 배송이 오래 걸리더라도 결국은 다 나눠드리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시지만 신규 시청자분들은 이런 걸 보고 의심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사비까지 써가면서 구독자분들께 책을 나눠드릴까요? <laughs> 왜냐면 유튜브에서 공부하겠다는 사람들을 가지고 알려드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자신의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는 것에 목적을 둔 유튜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직접 들어보시면 강의의 질이 많이 떨어지는 것이 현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 사비를 쓴 만큼 이 책을 통해서 부디 저희 구독자분들이 조금이나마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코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정리가 돼 있는데요. 제가 아직 받아보시지 못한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번에는 넉넉하게 주문을 한 상태입니다. 010-6815-2101로 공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모든 분들께 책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공부라고 문자 많이 보내주시고 의지만 있으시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무료로 쉽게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니 이 혜택을 저희 구독자분들뿐 아니라 신규 시청자분들도 받아보시고 앞으로도 제 채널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